영화 레디 플레이어원에서 바라본 메타버스. 요즘 큰 화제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. 메타버스는 가상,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, 우주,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인데요. 가상과 현실의 벽이 허물어지는 삼 차원 가상세계를 말합니다. 그래도 여전히 메타버스가 뭔지 잘 모르시겠다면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메타버스를 담은 영화 레디 플레이 원을 소개합니다. 메타버스를 누군가는 게임이라고도 하고요. 누군가는 아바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합니다. 또 누군가는 인생 역전의 미래가 있는 파라다이스라고도 하는데요. 그럼 레디 플레이 원 주인공과 함께 메타버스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 주인공 웨이드는 가상과 현실을 연결해주는 디바이스인 브이알 헤드셋을 머리에 착용하고 촉감을 느낄 수 있는 장갑을 끼고 가상세계 오아시스로 접속합니다.
Destroyed City It's why Halliday and Normal started Gregarious Gate. Everyone's looking for a way to escape, and that's why Halliday, that's why he was such a hero to us. He showed us that we could go somewhere without going anywhere at all. You don't need a destination when you're running on an omnidirectional treadmill with quadraphonic censored underlay.
오아시스에서는 현실의 모습과 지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
James Halliday saw the future, and then he he gave us a place to go.
얼굴, 키, 머리 스타일, 외모도 복장도 선택하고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. 심지어는 성별도 종족도 바꿀 수 있고요. 만화 캐릭터로도 살 수 있습니다. 자신을 표현하는 또 다른 자신 아바타로 살아가며 다른 아바타들과 레이싱을 즐기고 악당들과 전쟁도 치릅니다. 실제 도시와 같이 설계되어 있는 오아시스는 게임 속 머니를 현실 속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곳인데요. 로그인하는 순간 불가능한 일들이 현실이 되는 곳. 탐험도 성취도 소통까지도 가능한 메타버스 속에서는 자기가 되고 싶은 모습으로 어디든 갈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. 먹고 자고 배설하는 일만 빼고요. 영화 주인공 웨이드는 오아시스를 암울한 현실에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자 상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말합니다. 레디 플레이어 원 영화를 통해 간접적으로 체험해본 메타버스 세상이 하나씩 우리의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머지않아 메타버스를 이용한 게임과 콘텐츠, 거래가 더 활발하게 유행하게 될 텐데요. 영화 속 메타버스와 사회를 엿보면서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메타버스 가상현실을 어떻게 맞이할지 생각해 보셨나요? 메타버스를 살아가실 준비가 되셨나요?